첫 만남, 차도녀 같던 그녀가 반전으로 보여준 너무 예쁜 눈웃음에 저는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첫 만남, 차도남 같던 그대의 끊임없는 연락과 지치지 않는 열정에 저는 마음을 열었습니다.
함께했던 배드민턴, 계룡산 등반에서 보여준 그녀의 승부욕과 강인함에 색다른 매력을 느꼈습니다.
소풍 도시락으로 보쌈과 명이나물을 손수 만들어 온 그대의 가정적이고 세심한 모습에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평생 함께하기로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제 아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사랑하게 되는 여자입니다. 평생 함께하게 된 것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제 남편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믿음이 가는 남자입니다. 평생 함께하게 된 것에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사소한 일로 다투더라도 먼저 사과하고 안아주는 너그러운 남편이 되겠습니다.
사소한 일로 다투더라도 사랑스럽고 치명적인 애교로 풀어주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에 숨어있는 여러 의미를 깨우치려는 학구적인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행동에 숨어있는 이유를 먼저 깨우치고 대화로 해결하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 최현주는 사랑을 표현하고 행동함으로써 채워진다는 점을 인지하고 평생 당신에게 이를 실천하며 살겠습니다.
나 강유정은 남편이 주는 사랑을 당연시하지 않고 항상 감사하며 더 큰 사랑으로 보답하며 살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의 아름다운 동행, 그 시작을 축복하러 와주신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2021년 12월 5일 신랑 최현준,
신부 강유정.
현준아, 유정아, 인생을 짧게 끊어서 보지 말고 저 멀리 보면서 함께 가도록 해라. 살다 보면 숱한 시련과 갈등을 겪게 되는데 그것을 삶의 한 부분으로 보고 그 난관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서로 의지하고 배려하며 함께 울어줄 수 있는 따뜻하고 아름다운 동반자가 되길 바란다.
아들이 좋은 반려자를 만난 것도 더없이 기분 좋은 일이지만 나로서는 예쁜 딸을 하나 얻었다고 생각하니 더욱더 기쁜 마음이란다. 항상 어른을 공경하고 시어머니와도 친정엄마만큼 친근하게 지내주길 바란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서로 의논하고 이해하고 아껴주면서 알콩달콩 아름답게 살기를 바란다. 현준아, 넌 현명하고 똑똑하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슬기롭게 행복한 가정을 이룰 거라고 생각한다. 이 아버지는 언제나 아들을 믿고 응원한다는 것을 잊지 말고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
오늘 두 사람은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들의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의 대표로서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12월 5일 신부아버지 강병기.